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지수가 조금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지수 흐름 보면서 종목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사백구십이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유월 말부터 이천삼백 포인트 부근에서 시작된 반등이 이천오백 포인트를 찍고 지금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어떻게 봐야 되냐? 그래서 계속적인 상승도 없고 계속적인 하락도 없다. 그래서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또 하락이 있으면 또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세다, 주식이다. 이런 것들을 알고 받아들이고, 아, 거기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전략을 들고 갈지에 대한 그런 마음 씀씀이를 어떻게 쓸 것인가, 심법, 본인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뭐 여러 가지 기법들도 있고 유튜브에 보면은 워낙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자기들이 필요한 정보를 잘 캐치를 해서 그렇게 이제 적용을 해서 수익도 나고 뭐 손실도 나고 할 수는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본인은 어떻게 마음을 잘 다스리시면서 그것을 본인 것으로 만들, 만드시고 이런 것들의 움직임에 하락을 해도 흔들리지 않고 상승을 해도 너무 기뻐하지 않으면서 평정심을 가지고, 어, 잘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제 내려간다 해도 지금 이천사백오십 포인트에서 육십 포인트 요 사이에서, 어, 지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지수가 빠질 수도 있지만은 여전히 미국 지수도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본인이 봐왔던 종목들 뭐 우량주면 이런 자리에서 딱 한번 매수를 해보면은 올렸다가 눌러주고 갈 수도 있는 타점이 보여지죠. 조금 더 빠져서 뭐 이천사백 포인트 중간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올렸다가 눌러주고 다시 갈 확률이 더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는요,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서 종목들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앤트박 관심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셀레믹스입니다. 셀레믹스 오늘 움직임이 나오면서 십삼 퍼센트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제 움직임이 더 갈 수, 더 갈 수도 있는 자리가 보여지고 뭐 이만 원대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보여지는 차트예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한가 가고 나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눌러주고 결국에는 상승 흐름이 나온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타점을 여기서 뭐 일 차, 이 차로 들어가고, 어, 손절가를 정해서 대응을 해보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여기까지 뭐 이십 퍼센트만 자기는, 어, 수익을 내고 십 퍼센트만 내도 괜찮다. 이런 분들은 이런 움직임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타점들이 두 번이나 나왔죠. 그래서 이런 움들, 움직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추세, 상승 추세를 안 무너뜨리면 계속적으로 지지받으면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어 보이는 차트이기 때문에 셀레믹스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어, 자기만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고 손절가를 어디로 잡아보실지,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보시려면은 한 칸 더 줄만 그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 팔백 원대 부근에서 진입 일 차 하고 이 차는 뭐 만 원대 부근에서 하고 손절가는 팔천팔백 원 정도 이런 가격대에서 손절 잡으셔가지고 대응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 좀 큰 그림에서 보셔도 되고, 이런 것들은 본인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요, 이 셀레믹스가 지금 칠월 달에 칠월 이십칠일 상한가를 가고 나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 퀸타매트릭스, 퀀타, 퀀타죠. 퀀타매트릭스가 보시면은 차트가 너무 비슷하죠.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한번 실패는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강력하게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보내줬어요. 그리고 신규 상장한 종목들 잘 보셔야 된다 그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게 최근에 하락장에서 신규 상장 종목들 잘 봐야 되고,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과 함께 이십일선 올라타는 것들이 결국엔 지지받으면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장에는 뭐 바로 튈 수도 있겠죠. 바로 튈 수도 있지만은 지금 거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움직임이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에서 이 가격대에서 한번 지지를 해보는 타점을 잡아보면 된다. 그래서 셀레믹스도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고 눌러주는 타점에서 진입자리 두 번 잡으셨으면은 분할로 중간 가격대가 한 뭐 구천 한 이삼백 원, 뭐 구천삼사백 원 요 정도 나오겠죠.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에서 바로 어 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넘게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 자리에서 또 기다렸으면 더 가는 이런 패턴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퀀타 매트릭스도 그렇게 흘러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죠. 신규주에다가 차트 흐름이 워낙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챙겨보시면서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지 않나. 그래서 여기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십일선 올려주고 지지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추세 올려주는 것들이 결국에는 어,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거기에다가 이거는 또 최근에 신규주들이 잘 가고 있는데 신규주죠. 신규주 판단을 어떻게 하냐. 한 번도 큰 시세를 낸 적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적인 하락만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꾸준히 들어오는 이런 움직-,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상한가를 보내준다는 거는 또 지지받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올리려고 하는 흐름을 한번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퀀타매트릭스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제 오늘 움직임이 나왔던 게 우리산업, 리비안 관련 테마로 묶여있는 우리산업인데요. 이것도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큰 차트를 우선 한번 볼게요. 이천십오 년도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 사만 원대 부근까지 한번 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에서는 만 오천 원 부근대 뭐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봉으로 보시면 좀 더 잘 보이는데요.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차트 흐름이 지금 거의 상장하고 나서 거의 최 어, 하단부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과 거래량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초기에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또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절가는 한 만 오천오백 원 정도 잡아, 잡으셔가지고 주봉 기준으로 보시면 그렇게 보시면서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 올라가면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보여, 보여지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이 지금 자리에서 이제 집, 어, 진입자리 한번 잡아보실 분들은 지금 손절가는 한 만 오천오백 원, 여기 딱 보시면 주봉에서 보이던 게 오늘, 어, 강력한 거래량 터진 봉의 시가네요, 결국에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만 칠천 원대 잡아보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적인 관점으로 일 차, 이 차 매수하시고 손절가 잡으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시면은 장기적인 흐름에서 봤었을 때도 뭐 이런 가격대까지 터치를 한번 해줄 수 있는 흐름이 있고, 크게 본다 하면 이, 이 가격대 여기까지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산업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우리산업홀딩스 요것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은 같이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다. 그래서 최근에 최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또 한 번쯤 어, 지지받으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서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알에프세미입니다. 알에프세미가 지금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고 있죠. 이것도 보시면은 아까 봤던 셀레믹스나 퀀타매트릭스의 흐름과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상한가 가고 나서 결국에는 분할적 관점으로 여기 이렇게 진입하신 분들 계시면은 결국에는 지지받으면서 슈팅 나오고 수익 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넘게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요. 여기서 또 지지받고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어, 셀레믹스처럼 슈팅이 쭉쭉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한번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은 끝난 흐름은 아니고요. 이런 흐름을 보여준다는 것들은 한 번쯤 또 갈 수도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뭐 짧게 보실 분들은 한 사천 원대 잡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아 보인, 단기적인 흐름에서 스윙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라 보여지네요. 다음 종목은 에스코넥입니다. 에스코넥이 어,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번 기준봉을 세우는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나면은 여기 이렇게 대응 전략을 한번 짜보면 괜찮다고 항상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오늘 뭐 밑에서 오랜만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꼬리 달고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었는데요. 여기서 또 이제 내, 내려오면서 지지받은 흐름이 나오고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움직임이 나오면 이렇게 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차트로 흐름으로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한번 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큰 시세를 한번 냈다가 다시 한번 내려와서 여기서 머무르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차트적으로 거의 뭐 최하단부에 머무르고 있고 천 원대도 깨지는 움직임이 나왔던 그런 종목인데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지지를 보여주면서 움직인다 하면 어, 위에까지 최소 이천 원대까지 노리러 갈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보여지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적인 이런 하락을 어떻게 관점으로 바라보시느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상한 하한가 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손절을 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좀 본인과 안 맞는 주요 자리, 주요 자리에서 추세가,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꺾이는 이런 이상한 흐름이 나오면은 바로 손절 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갈 것처럼 움직임을 만들어 놨었지만은 다시 한번 쭉 하락을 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탔거나 아니면 뭔가 본인 세력들의 마음대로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기준봉을 띄웠기 때문에 여기서 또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본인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니까요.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란지교시큐리티인데요. 이건 뭐 계속적으로 가고 있네요. 여기서 이제 팔월 십이일 날 이봉을 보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 흐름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면 된다. 분할적 관점으로. 그래서 사천이백 원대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 어, 진입자리 나왔고 사천이백오십 원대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 바로 다음날 슈팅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날 또 이어지면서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정 부분 멈췄다가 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시면서 결국에는 차트적인 흐름이 만들어져 있고 결국엔 개미들이 털, 세력들이 나가지 않은 흐-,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흐-, 흐름이 있으시면은 여전히 좀 남으셔가지고 진중하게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뭐 짧게 본인이 관점을 바라보신 분들은 손절 여기 이런 자리에서 이탈이 나오면 손절을 치시는 게 맞고요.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 이렇게 나왔을 때 또 대응을 해서 여기서 이제 수익을 다시 한번 찾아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자리는 손절은 짧고 수익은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coughs> 항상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서 본인 기준에 맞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는 올라가는데 베팅을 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찾아보시고, 어, 삼십 퍼센트 떨어질 수도 있다. 손절을 나갈, 손절이 나가거나 손해를 볼 수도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접근하셔야지 시장 접근하시고 주식 시장을 매매하는데 좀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